안녕하세요. 지방 중소도시에서 제 가게 하고 있는 여자입니다. 이미 지난 일이지만 사연 적으면서 돌이켜보니 가게 오픈한다고 했을 때부터가 생각나네요. 부모님 돈으로 편하게 교육받아서 서울에 있는 사 년제 대학 나오고 멀쩡한 직장 취직해서 일 잘하고 있었습니다. 언젠가 같이 동고동락했던 대학 동기가 자기는 취직을 포기하고 서울에다가 창업을 했다고 가게에 놀러오라는 연락을 해왔습니다. 가게에 놀러갔더니 발 디딜 틈도 없이 바빠서 친구와는 제대로 인사도 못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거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기 사업하는 사람들은 안정적인 직장 다니는 사람 부러워하고 안정적인 직장 다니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 사업해서 하는 만큼 버는 사람들 보면 부러워한다던데 그때 제 마음이 딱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뭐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아는 게 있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래도 저 또한 매일같이 반복되는 삶의 염증을 느끼고 있었고 그때쯤 회사도 엄청 바빠서 매일같이 야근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다른 사람 위해 죽어라 일하고 고정수입을 받느니 차라리 나를 위해 일하고 내가 일한 만큼 벌어가겠다 싶은 생각이 더 컸었나 봐요. 그래서 그 길로 회사 그만두고 대학 동기가 운영하는 가게에 찾아가 일 시켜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제 친구가 아르바이트생 쓰면 되는데 굳이 멀쩡한 회사 다니고 있던 거기에다가 친구이기까지 한 저를 쓰는 것에 대해 많이 부담스러워하길래 솔직하게 말했어요. 나도 내 가게를 갖고 싶다. 다만 아는 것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으니 돈 같은 거 안 받아도 좋으니 밑바닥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배워나가고 싶다고요. 그렇게 친구 밑에서 반년을 일하고 기초부터 웬만한 거 다 배워나온 뒤에 자취방 계약 끝나는 날 맞춰서 서울 생활 싹 다 정리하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멀쩡히 다니던 회사 그만두고 고향으로 내려왔으니 집이 아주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도 어머니께서 일부러 적성 안 맞는 일 붙들고 있어봐야 제 인생만 고달퍼진다고 차라리 망해도 젊을 때 망해봐야 나중에 다시 일어나기 편하다고 하시면서 제 결정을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그동안 동네에 돌아다니면서 봐둔 곳이 있는데 그 자리에 가게 열면 대박이 날 것 같다고 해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제가 창업을 하면서 친구가 자기 가게 레시피며 이것저것 다 알려줬고 밑바닥부터 꼼꼼하게 배워왔기 때문에 가게 차리고 운영하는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가게 자리 잡기까지는 꼬박 일 년이 걸렸습니다. 상권이 주변에 아파트랑 주거지역이 많은 상권이라서 처음에는 제 발로 직접 뛰면서 영업했어요. 가게 어머니한테 맡겨두고 주변 아파트에 전단지 직접 돌리고 상가 하나하나 방문해가면서 공짜로 샘플 같은 거 나눠드리고 하면서 말이죠. 아무튼 고향에 내려오고 가게가 조금씩 자리 잡기 시작하면서 어머니가 도와주시고 직원 한 명 쓰고 하니까 저도 개인적인 여유 시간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러다가 현재 남편을 알게 되었고 연애를 시작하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둘 다 나이가 있다 보니 연애에서 결혼까지 일 년 조금 안 걸렸습니다. 남편은 저희 사는 곳의 지역경제 책임지고 있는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어요. 애사심이 대단한 건지 대기업 다니고 있는 자기한테 자부심이 대단한 건지 아무튼 그 회사 다니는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야근이 너무 싫어서 창업을 한 건데 남편의 경우에는 회사가 필요하면 야근도 주말 출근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참된 회사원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저랑 정 반대인 성격이기 때문에 그게 좋은 시너지를 발휘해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지방이라 집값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대출 없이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는 남편 쪽에서 집을 다 해오겠다고 했는데 모자란 건 대출을 받아서 같이 갚아나가는 식으로 하자고 말을 바꾸더라고요. 저도 꽁으로 결혼할 마음은 없었고 쓸데없이 가정가구 비싼 거 사서 채워놓느니 실속 있게 대출이자 안 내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그냥 반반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가정가구 같은 건 나중에 바꿔도 되는데 대출은 일단 한 번 받으면 당장 갚더라도 이자는 나가잖아요. 쓸데없는 지출을 줄이기 위해서였는데 남편은 그때 저한테 그래도 괜찮으냐고 물어왔습니다. 그때는 그저 남자가 집 해오고 여자가 혼수해오는 결혼이었는데 제가 나서서 반반 결혼하자고 드니 그런 부분이 괜찮겠냐고 물어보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연애 기간이 짧다 보니 서로에 대해서 속속들이 잘 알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가게에서 벌어오는 수입 또한 남편이 알지 못했어요. 제 가게가 말씀드렸다시피 주거지역 밀집해 있는 상권에 위치해 있어서 크기가 엄청 작거든요. 주 수입원이 그냥 오가는 손님들과 배달 손님이 주였는데 직원 한 명에 아르바이트 한 명 쓰고 친정어머니가 가끔 도와주시는 정도로 돌리고 있었는데 그래도 제 앞으로 떨어지는 돈이 한 달에 평균적으로 칠팔백은 됐습니다. 대기업 다니는 남편보다 높은 편이지요. 그런데 남편은 제 가게라고 처음 놀러왔을 때 가게가 정말 작은 데다가 가게 안에 손님도 별로 없고 인테리어도 조금 후줄근한 것 같으니 겨우겨우 한 가족 입에 풀칠할 정도로 버는 별 볼일 없는 가게라고 혼자 지레짐작을 했나 봅니다. 그때 처음 남편이 제 수입을 알게 되었고 많이 놀라는 눈치였습니다. 왜냐하면 결혼 직전에는 남편이 통장 관리는 각자 알아서 했으면 좋겠다고 했었고 저도 반반 결혼하는데 그게 당연히 맞다고 생각해서 그러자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결혼하고 나서 보니 제 월수입이 남편보다 월등히 높았으니 말입니다. 퇴직금, 사대보험 같은 것만 따져봐도 솔직히 제가 당장 자기보다 돈 얼마 더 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닌데 남편은 막상 제가 버는 돈이 더 많다는 사실이 배가 아팠나 봐요. 배가 아플 일도 아니죠.
어차피 부부가 서로 버는 돈인데 그걸 네 돈 내 돈 나누는 것도 이상하지 않나요? 그런데 남편은 본전 생각이 났는지 통장을 각자 관리하고 효도는 셀프로 하자던 말은 온데간데 없고 저한테서 대리효도를 바라기 시작하더라고요. 친정어머니가 가게를 도와주시고 제가 월급 겸 용돈 겸 해서 한 달에 이백씩 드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돈 벌어서 너무 친정에만 하는 거 아니냐고 시댁에도 조금씩 하라고 눈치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요즘 집에만 있어서 심심해하신다. 교회로 모시고 나가서 맛있는 식사도 대접해드리고 코에 바람 좀 쐬어드리고 해라 이러면서요. 막말로 친정어머니께 제가 돈을 그냥 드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직원을 써도 인건비로 이백은 우습게 나가거든요. 저 대신 가게 봐주고 일해주시는 거 생각하면 사실 이백도 가족이라는 이유로 너무 조금 드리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대리효도는 하지 말자더니 자기 돈으로는 시어머니한테 이백은 커녕 백도 드리기 힘들고 저한테 대놓고 돈으로 드리라고는 말을 못하겠으니 차라리 저보고 나들이도 같이 다니고 맛있는 것도 가끔씩 사드리고 하라고 저한테 시댁에 용돈을 주라는 말을 저리하는가 싶었습니다. 당연히 남편의 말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는 하지를 말라고 거절했지요. 아무튼 그 이후에 시어머니가 부르셔서 가게 친정어머니한테 맡겨놓고 시간 내서 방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걱정이 많다는 얼굴로 신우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신우는 남편보다 세 살 아래고 저보다는 한 살 아래인데 아직까지 직장 생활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르바이트 몇 번 해본 게 다고 취직 준비하다가 공무원 한다고 공무원 준비했다가 기술 배운다고 어디 학원 다니다가 그렇게 시작만 하고 때려친 게 한두 개가 아닌가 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신우도 이제 한 사람 몫을 하려면 자리를 잡아야 할 텐데 저러고 있어서 너무 걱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저게 다 주변에서 신우를 끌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신우가 자리를 못 잡고 있다고 하시는데 솔직히 그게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신우 잘못이지 주변에 끌어주는 사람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뭔 부탁을 하시려고 저렇게 장황하게 이야기를 꺼내시나 했더니 결국 제가 그 끌어주는 사람이 되어주었으면 하는 거예요. 다행히 신우가 저랑 또래이기도 하고 저를 언니처럼 잘 따르고 있으니 얼마나 좋냐면서 제가 열심히 살고 있는 모습을 보면 신우도 정신을 차리지 않겠냐면서 저한테 신우를 부탁한다는 거예요.
솔직히 부담스러워서 거절했는데 시어머니께서 가족이라고 생각 안 해도 된다고 최저시급을 줘도 되니 일단 정신만 차리게 만들어달라고 계속해서 부탁을 하시는데 남편 생각하면 싫다고 왜 신우 인생을 나한테 맡기냐고 한마디 하고 싶었지만 당시 시어머니나 신우는 저한테 잘못한 것도 따로 없었고 너무 간곡하게 부탁을 해오셨기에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 당시에 친정어머니께서 건강도 안 좋으시고 가게 나오는 걸로 돈 받아가시는 것 때문에 남편하고 신랑이 하는 것도 많이 짜증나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또 한편으로는 어차피 신우 성격에 한 달도 못 버티고 나갈 거라고 생각했고 신우가 같은 일 하다 버티다 못해 도망을 갈 정도인데 우리 엄마 그 정도 돈 못 드리겠냐고 한 방 먹여주려는 생각에 결국 신우를 저희 가게에 출근시키기로 했어요. 그런데 신우가 정신을 차린 건지 열심히 일을 하더라고요. 사회생활 경력도 없고 아르바이트도 하는 둥 마는 둥 했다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 제가 잘못 생각했었나 싶었어요. 물론 일해본 티가 나지 않을 정도로 실수도 많고 서툴기까지 했지만 이제 자기도 나이가 있는데 쌓아놓은 게 없으니 드디어 주제 파악을 해가지고 자기 미래가 걱정이 돼서 정신을 차렸나 싶었고 정말 제 덕분에 신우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다면 그건 그거대로 저한테도 시모한테도 신우한테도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고 남편한테도 더 이상 저한테 헛소리 못하게 만들 수 있는 일이 되지 않겠나 생각을 했습니다. 신우가 생각보다 너무 잘 따라와주고 저랑 또래라서 말도 잘 통하니 한동안은 둘이서 같이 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어머니 말대로 최저시급 주고 있던 돈도 경력 있는 직원들 주는 만큼으로 올려주고 가게에서 신우의 비중을 대폭 늘려줬습니다. 그 덕에 신우가 주인의식까지 생긴 건지 그때부터 가게 포스기 만지작거리면서 가게 매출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제보다 매출이 좋네, 지난주보다 좋네, 저번 달보다 좋네 하면서 많이 노력하는 것 같아서 보기 좋았고 같이 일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매출 같은 거 보는 게 업주 입장에서는 기분 나쁠 일이기도 했지만 신우는 좋으나 싫으나 가족이고 저도 오랫동안 같이 일을 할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 삼지는 않았습니다. 신우도 일이 완전히 익숙해지고 혼자서 가게 맡겨놓을 만큼 되었는데 그렇게 일을 힘들게 배워놓고서는 신우가 다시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해야겠다며 가게를 그만두겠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일 다 가르쳐 놓으니 일을 그만둔다니 솔직히 많이 아쉽긴 했습니다. 그래도 신우가 나름 반년 정도 일해보고 이 길이 자기 길이 아닌 거라 깨닫고 제대로 공무원 준비를 하려나 보다 싶어서 말리지는 않았어요. 신우의 미래가 걸린 일인데 저 하나 편하자고 그만두지 말라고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렇게 다시 친정어머니께서 가게를 나오시게 되었고 다행히 남편도 그 이후로는 시모에게 용돈을 주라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는 안 하더라고요. 그런데 몇 개월 뒤에 길 건너에 있는 상가 공실에 제가 하는 가게와 비슷한 유명한 체인점 가게가 하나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공무원 준비를 다시 시작해본다던 신우와 정신 못 차린 신우를 부탁한다던 시모가 바로 길 건너 가게를 차린 장본인이었다는 거죠. 정말 뒤통수를 세게 얻어맞은 것처럼 뒤통수가 얼얼했습니다. 개차반이던 신우가 정신 차렸다 싶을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한 이유가 뭔지 알겠더라고요. 매출이 얼마나 되는지, 돈은 얼마나 남는지 그거 계산하고 있었던 거예요. 친정어머니한테 가게 맡겨놓고 당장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자기들 뒤가 구린 건 알고 있는지 집에 있는 거 뻔히 아는데 아무도 없는 척을 하더라고요. 어디 누가 이기나 해보자 싶어서 집 앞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조금 지나니까 남편이 저를 데리러 오더라고요. 아마 지 엄마가 저 좀 데려가라고 시켰나 봅니다. 아파트 복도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 난동을 부리니까 어떻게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그제서야 문 열고 저를 들여보내주더군요. 제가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뻔뻔하게도 시어머니는 저한테 그 동네 상가가 네 거냐고 하면서 자기들 가게 차린 걸 가지고 뭐라 하더라고요. 당연히 비슷한 경쟁업체가 들어올 수도 있다는 생각은 언제나 갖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제가 가게 오픈하고 몇 년 동안 아무것도 안 생긴 게 감사할 따름이었죠. 경쟁업체가 들어오면 겸허하게 받아들일 생각이었지만 이건 경우가 다르지 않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어머니랑 신우가 며느리 가게 맞은편에다가 똑같은 가게를 차리는 법이 어디 있냐고 한마디 했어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남편이 옆에서 거들면서 애초에 장사가 그렇게 잘 되는 가게였으면 시모도 놀고 신우도 놀고 있는데 온 가족이 같이 할 생각을 해야지. 처음부터 장모님하고 둘이서만 그 돈을 다 독식하려고 했던 제 욕심이 크다고 하는 겁니다. 언제 가게 같이 하자고 한 적은 있냐고, 그리고 가게 오픈부터 자리 잡는 것까지 내가 다 했는데, 내가 피땀 흘려 일궈놓은 가게인데 그걸 왜 시모랑 신우하고 같이 해야 하냐고, 왜 숟가락을 얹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대리효도는 절대 없다더니 내가 번 돈은 시댁하고 나눠야 하는 돈이냐고 했죠. 거지근성도 거지근성이지만 남편과 시가족 이기적인 모습에 정말 열이 받더라고요. 한동안에 신랑이 끝에 결국 서로 언성이 높아지기 시작하고 결국엔 이혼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혼을 가지고 남편 협박하면서 이미 계약은 물론 오픈 앞두고 있는 신우 가게를 못 열게 할 생각이 있던 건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이해 안 되는 부분 투성이지만 적어도 신우 미래를 위해서 이 방법밖에 없었다고 사과해오면 그러면 저도 그 사과 받아들이고 기분은 나쁘겠지만 그냥 지나보낼 수 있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기어이 이 사람들은 가게 정보도 노하우도 다 알고 있으니 자기 아들이 이혼남이 될지언정 돈은 지들 손에 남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나 봅니다. 이혼하고 싶으면 하라고 자기들은 하나도 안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반반 결혼한 거 다시 나누는데 크게 문제될 것도 없었고 어려울 것도 없었습니다. 애초에 이렇게 간단하게 이혼할 거였으면 왜 결혼을 하자고 했는지 싶더라고요. 정말 남들 다 하니까 하려고 했던 건지 바로 길 건너에 신우와 시모 가게가 보이니까 그게 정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꼴보기 싫은 사람들 얼굴을 길 건너에서 매일같이 마주해야 하는 게 제일 열이 받았어요. 오픈빨이 있는지 첫 달과 두 번째 달은 눈에 보일 정도로 매출이 줄더라고요. 저희 가게의 단골처럼 오던 분들이 길 건너 가게에서 나오는 모습을 보면 정말 마음이 찢어질 정도였습니다. 아무래도 유명 체인점이다 보니까 가게 사이즈도 크고 인테리어도 더 깔끔하고 여러모로 저한테 불리하다고 느껴졌어요. 그런데 세 번째 달부터 다시 매출이 회복되고 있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봤더니 단골 손님분 중에 한 분이 신우 얼굴을 알아보고 저와 신우 사이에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아내게 되었다네요. 상권이 주거 밀집 지역이라 한두 다리 건너면 다 아는 분들인데 신우와 시모가 아들 이혼까지 감수하고 제 뒤통수를 친 이야기가 동네방네 일파만파 퍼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감사하게도 손님분들께서 의리를 지킨다고 저희 가게를 다시 찾아주시기도 했고 체인점 특유의 천편일률적인 맛보다 개성 있는 저희 가게가 훨씬 좋다는 분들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그때쯤에서 신혼의 가게 유명 체인점 본사에서 안 좋은 사건들까지 연달아 터지면서 불매운동 열풍까지 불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신우 가게가 오픈하고 반년도 채 안 돼서 저는 원래 팔던 매출을 거의 회복하게 되었고 신혼의 가게는 파리만 날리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일 년을 버티니 가맹비로 나가는 손해를 감당하기 힘들었는지 결국 가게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저희 가게에 단골로 오시던 분 중에 저희 사는 지역의 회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에 빌딩 하나를 소유하고 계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 일 층 상가에 공실이 생겼다고 저한테 이 호점을 열 생각이 없냐고 투자 제의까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가게를 하나 더 오픈하게 되었어요. 만약에 신우가 제 밑에서 여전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고 그런 거지근성 도둑놈 심보 부려서 맞은편에 자기 가게 차리지 말고 저와 같이 합을 맞추고 있었다면 아마 일 호점은 신우에게 전적으로 관리를 맡기고 수입도 전부 다 신우가 가져가게 해줬을 겁니다. 욕심부리다가 시간 날리고 돈 날리고 아들은 이혼남까지 만들어버리고 신우한테는 인생역전의 기회까지 날려버린 셈이네요. 그걸 생각하면 속이 후련합니다. 어차피 속이 시커먼 거지근성으로 똘똘 뭉친 사람들인데 차라리 그 본성을 일찍 보여줘서 빠르게 이혼한 걸 다행으로 생각하려고요. 한동안은 남자 생각도 안 할 것 같아요. 솔직히 결혼 왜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 앞가림 제 스스로가 잘 알 수 있고 사업이 날이 갈수록 커나가니 저는 오히려 거기서 더 큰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일 호점하고 이 호점 두 개는 어찌어찌 저와 친정어머니가 둘이서 돌리겠는데 앞으로 생기는 건 가맹점을 모집할 생각이에요. 전국에 제 이름 걸고 있는 가게가 백 개가 넘게 생길 때까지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에 몰두해 볼 생각입니다.